<laughs> 뭐 하는 거야? <laughs> 가자.
잘 좀.
그 꼬마아이한테 갖다 주면 되는 거지?
꼬마애는 어딨지?
없네. 자실 편지 가져왔는데?
Jazir, I got that kid's present. Can you get it to him?
You risked your life to make a child happy. All I can say is, thank you.
그래. 이제 이방인이라고 부르지 마, 임마.
뭐야? 폴라색의 편지 배달하라는데?
아니, 고맙다고 해놓고선 또 시켜?
아니야, 이거 우리가 가져온 편지.
아, 우리가 가져온 거야?
3개 가져왔잖아, 3개. 폴랏이 얘인데? 폴라, 얘네.
Hey, Polat, I found a letter addressed to you in the post office.
Holy shit, really? Thank you. Wonder what it's about. I hate to ask, but I can't read.
아,
My wife always read this stuff for me, but now that she's gone, would you mind?
Oh, yeah, no problem. Okay, let's see. You sure you want me to read this? I mean, it's a personal letter.
Yes, please.
Okay, so. <clears throat> Polat, you damned son of a bitch. Don't you even think about dying out there. If I find out you were killed by a zombie, I'll fucking haunt you in the afterlife. Your ass is mine. Love, Talo.
<laughs> Oh, damn, I miss that man.
Pardon?
Talo, that's my brother. Haven't seen him for months now. Wonder if he's still alive. Thank you so much for bringing me this.
왠지 어디서 볼 것 같지 않냐? 텔로라는 사람?
어. 내가 보기엔 그 태양의 아이들 밑에서 일하고 있을 것 같아.
여기 다 보면 그냥 태양의 아이들 다 일하는 사람들인데 뭐.
아, 얘네들도? 다?
다. 뭐, 마더 마더 이러잖아, 얘네들도. 애초에 이방인이라고 배척한 이유가 그거잖아.
아, 진짜. 거기가 그립다.
거기가 <laughs> 그립다는 게 뭐야, 어디야, 어디?
그 친구들.
아, 하란. 뭐, 일단 좋습니다. 그러면 이제 다른 퀘스트 하러 가야지. 하기 전에 차 한번 꾸며봐야지, 안 그래?
어, 그치. 나도 꾸며봐야지.
그럼 차 한번 꾸며봐야지.
잠깐만.
나 사면 여기서 다 사고. 스틸.
나올 때.
나 어때? <laughs> 갑자기?
아니, 지금 나 옷 바꿨어.
오, 너 갑자기 밥맛으로 바뀌었다, 되게.
<laughs>
거리의 시인들이라고 아냐? <laughs>
아, 알죠. 그 노래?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이러보네.
약간 거리에서 길바닥에서 돌아다니실 것 같이 생겼는데?
<laughs> 좋은 거죠?
차 한번 업그레이드 해봐야지.
어. 차 가져왔어?
차 가져왔지. 자, 어디 보자.
내 차 어딨어?
너 차 네가 불러야지.
아, <laughs> 내 차 내가 불러야 돼?
네가 불러야지. 어디 보자. 야, 나 이거 케이지도 달았고.
오.
Holy shit.
내 차, 내 차 옆에 있으니까 잘 부탁해.
뭔 소리예요. <laughs> 웃기는 소리 하지 마세요.
이거를,
서스펜션에 터보까지. 아, 좋다. 보이냐? 네 차랑 내 차랑 클래스가 다르지.
봐봐. 어, 뭐야? 어, 뭐야, 어디가?
뭐야? 보이냐 이거? 삐까번쩍하게 옆에 달린 거?
아이, 뭐야, 촌서, 에이.
개자식이. <laughs> 너 뒤질래 너?
아, 미안. 아, 미안해, 미안해.
너 차 너 내가 너 뒤졌어 너.
아,
너 거기 딱 기다리고 있어 너.
아, 나 미안.
<laughs> 응!
아, 저 안 그럴게. 진짜 미안해, 진짜 미안해.
가자.
어, 우리 어디 가야 되지?
어디? 뭐 어디 퀘스트하러 가야지. 야, 볼레틸이나 털러 갈래?
어, 그쵸.
각이지. 가자.
아, 너 차 운전하는 거 1인칭 말고 3인칭이었으면 좋겠다.
그러면 좀 그렇긴 한데 일단은 안전지대 저기 있잖아.
어,
내가 파란색 찍어놓은 데 보여?
어, 아,
맵에. 저기 가서 안전지대를 확보하고 그 다음에 그 위에 있는 볼레틸 둥지로 가자.
어. 그래?
아, 차 좋아졌어. 이 맛이지, 차. 아주 막 풍돌이 막 돌리시고 다니는데?
우와.
야, 차 개 좋은데?
왜?
차가 그 균형을 안 잃어.
균형을 안 잃는다고? 아,
아, 역시 군용 부품이야. 가자.
그래.
오시는 거 맞죠, 선생님?
아, 지금 가고 있어요, 가고 있어요.
아까 안 오시는 것 같은데.
아, 아니에요. 저 얼마나 지금 열심히 해요. 그거 하고 있는데.
그래요? 기다리고 있을게요, 여기서.
아우, 소리가 다르네, 차가.
제 거 타고 있어요, 혹시? <laughs>
아, 아니야.
타고 가자.
어딨어?
나 지금 좀비 잡고 있지.
좀비 잡자.
잡았어, 잡았어.
아, 잡았어.
가자.
어.
가시죠.
오케이, 가자. 뭐지? 따라와.
아!
예? <laughs>
아, 아니에요.
선생님.
네, 가고 있습니다.
따라오고 있지,
네.
쭉 가, 쭉 가. 파란색 있는 쪽으로. 미니맵 보이지?
어.
렉 걸린다? 갑자기?
아! 예, 레벨업.
오케이. 너 드라이버 레벨 몇이야?
2.
아, 내가 너무 운전만 했나 보다. 나 4거든?
네?
<laughs> 4, 4.
어? 아, 진짜?
내가 운전을 많이 했나 보다. 앞으로 니, 가.
헌팅타워 버려?
그쪽으로 갈게.
아, 뭐, 헌팅타워 버려, 버려.
아, 버린다고?
파밍, 어, 쓰레기, 쓰레기.
파란색으로 와, 그러면.
어.
혼자서 얼마나 했냐고요? 그냥 나 드로랑 있을 때 말고는 안 했는데 아무것도?
어, 차 개박살났다, 진짜로.
저 운전 개똑같이 해가지고 내 차 맡기면 안 돼, 저거.
아니, 그, 뭐야, 달려가는 좀비가 5명에서 이제 다 뒤를 터가지고.
나 피지컬로 극복하셔야지.
네? <laughs> 그래야죠. 제가 잘못했습니다. <laughs> 아, 나사못 또 썼어.
르르르르르. 여기 위구만.
아이씨, 나사못,
니가 내 차에다 상처냈냐? 드로 구하러 가자.
뭐야.
드로!
아, 어? 어, 아, 씨.
어우.
이리 와, 임마. 씨, 형놈아.
오케이, 좋아, 좋아. 가자.
어, 잠깐만. 이거 앞에
너무 많이 오시는데?
왜 그러실까, 이분들?
너무 많이 오신다고요, 네? 가자. 안전지대 하나 뽑기 힘드네. 오케이, 헤드.
그래요.
내 생각엔 볼트가 싸서 볼트가 괜찮은 것 같아. 볼트 써야지, 앞으로. 가자. 걔 죽었어.
아, 죽었어?
이 안에 좀 많거든? 어우, 야. 우와! 문 닫아버려. 밖에 좀비 봐라.
이거 쓰기 어렵네. 됐나? 문 닫는다잉?
어,
어딨지? 이거다. 자, 전기가 안 들어오는 것 같은데? 나 바깥에 나와서 좀 잡을게. 기다려봐.
나 지금 중앙에 잡았어.
거의 다 잡았어. 들어오면 죽어. 오케이, 끝. 이제 볼레틸 잡으러 가자.
그래.
볼레틸이 저기, 저 위쪽 파란색 쪽으로 가면 있거든?
별로 안 머네.
걸어갈래?
미안해.
차 타고 와.
자, 이 스킬 메카닉 구입했습니다.
오케이, 가자. 너의 운전 실력을 믿어보겠어.
저 운전 실력이야?
그럼. 드로라면 잘할 수 있을 거라 믿어, 난.
아, 저 운전 미쳤는데?
쟤도 좀 미쳐가는데? 서둘러 주세요.
갑니다.
엽.
준비 되셨죠?
아, 그럼 뒤통수 보고 있지. 야, 이거 뒤에 승차감이 되게 좋네. <laughs> 왜 너무 편한데? 나 앞으로 운전 좀 해라.
그쵸? 아, 예.
김기사, 운전해.
갑니다. 아우,
나 뒤에서 볼레틸 얼굴 좀 보면서 배때지 두드리면서 있어야겠다.
근데 무서워. <laughs> 이때까지
뭔 무서워. 안 무서워. 앞이 제일 무서워. 한번 봐봐.
볼레틸 올 때?
너 앞에서 한번 보면은 진짜 바로 혀 깨물고 너 그래서 기절할 거다.
여긴가?
비슷한 거 같은데? 오케이, 여기다, 여기다. 나 애들 다 좀 눕혀놓을게.
음.
열, 근접무기 겁나 잘 쏘는데.
아, 근접무기가 난 편해, 진짜로.
아, 잘 쏜댄다. 나중에 전설할 때 근접무기 해.
근접무기만 해야겠어, 진짜.
근접무기만 올려. 활만 올려가지고 난. 여기다, 여기.
활? 어디서 본 거 같은데?
오케이, 미스터 볼레틸이 있는 것이라고 하니까 조심하자.
아, 잠깐만, 우리 그거 하자.
뭐.
어, 조명탄.
나 있어, 나 있어.
알았어? 두렵고 무섭다. 터질까봐, 여기.
에이, 괜찮아 뭐. 볼레틸 좀 올 수도 있지, 안 그래?
그렇죠. 먼저 갈래요?
아, 그럼요. 아, 쫄?
아, 뭔 소리예요?
아예 일반 몹들 먼저 잡자.
우와.
얘네들이 볼레틸 소환하니까.
파밍할 건덕지도 좀 있긴 하네.
Rich boy.
오케이, rich boy 가자. 아, 이거 팔꿈치를 쓰지 못하는 친구구만. 딱 한번 빡!
어, 기다려봐요.
어? 오케이, 오케이. 내가 지원해줌.
어.
Volatile 이제 앞에 volatile 있다. 뭐야? <laughs> 저기요.
아, 왜, 어? 뭐지?
열었어? Volatile 온다.
어.
왔다. Parts 주네. 오케이, 헤드 한 방. 그래서 내가 stun 한 번 건다. 광역 stun 한 번. 아유, 끝났네. 잡어. 뭐야? 왜 이렇게 애들 적냐? 뭐지?
그러니까. 너무 없는데, 애들?
생각보다 좀 많이 없는데? 이게 뭐야?
어, 야, 애들 좀 데려와봐, 임마.
아, 지금 밤이라 없구나. 밤이라 없어.
아, 나갔구나, 애들.
나가는 모습도 안 보였는데? 뭐냐?
아.
아, 아쉽네. Volatile 잡으러 왔는데.
근데 이거 바닥에 있는 거 뭘까? 얘도 volatile이야?
둥지, 둥지. Spawn이라고 하더라고. 몰라, 여기서 뭐 volatile 나온대?
그래?
자세한, 상세한 건 난 모르겠고.
아, 뭐야, 별거 없네.
끝났네. 뭐야. 고작 volatile 한 마리, 한 마리 있었어, 한 마리. <laughs> 뭐야, 이게. 야, 시덥잖다. 다른 데 가자.
음.
다른 데 저기 앞에 있거든?
Volatile 다른 데 가자. 어.
가자.
바깥에 volatile은 좀 무섭고, 아, 무섭단다.
에이, 뭘 무서워. 여기 둥지 털었으니까 이제 집도 없는 홈리스들인데. 가자. 홈리스 잡으러 가자.
아, <laughs> 진짜.
오고 있지?
어, 아, 저 지금 엄청 잘 가고 있어요.
많이 안 오시는 것 같은데.
아니, 아니. 지금 보이시죠?
보이다 말다 하네.
저, 어?
뭐 앞에 막 분위기 막 무섭게 조성해놓고 실상은 <laughs> 좀비도 없고 volatile도 없고.
갑니다. 별거 아니었어.
야, 여기 아무것도 없어. 무슨 볼레틸이야, 얼어 죽을. 다 나갔구만. 빈집이었어, 빈집. 가자.
차 타세요?
아, 그럼요. 탔죠. 저기 볼레틸 계시네.
어? 뭐야?
저 파란색 찍어준 대로 가주세요.
네네네. 저 볼레틸 한번 쳐볼까요?
아, <laughs> 화만 똑같죠?
아, 뒤에 봐봐, 뒤에서 봐봐. <laughs> 볼레틸 오는 거 봐봐.
봤어, 봤어, 봤어. 아니, 못 봤어.
계속.
옆에 치고 간 거 아무것도 몰라. 신경도 안 쓰는데, 어? 너 신경도 안 써.
어?
이제 신경 쓰겠다. 이제 신경 씀. 와, 옆에 막, 우와. 오, 나이스. 나도 빠따 꺼내서 좀 칠까?
도망가. 어. <laughs> 어?
죄송한데 이거 무기 꺼내는 키가 뭐예요?
몰라, 이거 나도 아무거나 막 눌러가지고 됐어.
뭐지? 왜 여기 가만히 있으면 되려나? 아, 됐다, 됐다.
어, 뭔 키야?
꺼내는 키가 있네. 그냥 앞에 보면 됨.
뭔 키인데? 아,
근데 이게 활은 조준이 안 되네. 한 손은 무조건 잡고 있어야 되는가 보다.
아, 차를.
총, 석궁 이것만 돼. 활은 안 돼.
음. 어때, 지금 잘, 애들,
아, 볼레틸 뒤에 온 애들 다 잡고 있지 내가. 너 지금 따라붙는 애 없잖아. 능력입니다 이게.
<laughs>
운전만 잘해주세요 제발. 운전 운전!
운전 진짜 잘하고 있어요, 진짜.
지랄하지 마세요. 뒤질 뻔했거든요 방금.
아니에요, 아니에요. 저 엄청 잘하고 있어요.
야, 너 이거 배그였으면 난 이미 죽었어.
아, 저 배그를 안 했어가지고.
저기요.
내려봐.
아니, 내려봐라고? 저기요.
네. <laughs> 이 친구들 안 되겠어. 어? 볼레틸 바로 컷.
아니, 바로 컷이 아니고 볼레틸 한가운데에다 갖다 떨궈 주시면.
어?
저기요.
이건 아니야, 이건 아니야.
그니까 이게 아니라니까.
근데 레벨업이 되니까 이게 좋네요.
경찰 일로와, 이거.
경찰 볼레틸이야? 기다려봐.
일로와, 죽어. 어? 죽였어.
오케이. 경찰 볼레틸은 무조건 파밍해.
어?
괜찮은 거 준다.
어.
잡았어. 일어나.
응.
시덥잖구만 아주.
아, 별거 아니네.
가자.
여기 뒤에도 경찰이 있을 텐데.
그게 아니고 점점 몰려오는데?
빨리 와, 빨리 와.
오야, 안되겠다. 탔어, 탔어, 탔어. 출발해주세요.
어?
<laughs> 저기요. 어? 뭐야? 야! 야! 고스트라이더다!
고스트라이더가 뭐야?
아니! 시체가 돼가지고 움직이시는 게 어딨어요? 아, 저기요.
어, 괜찮아요?
아니, 본인이 차 탄 상태로 뒤졌더니 차가 지멋대로 가잖아요.
<laughs> 아니에요? 아침에 이동할라 했었어요, 사실 저거는.
아, 괜찮아. 저기, 저 잡을 거라서. 잡았어. 활 3방만 꽂아주면 죽지. 끔뻑한다고 아주. 오케이, 끝.
와.
저기 또 있거든? 졸렬한 자식 죽이고 간다, 내가. 소리 질러봐, 소리 질러봐. 아, 소리 질러! 그걸 또 가셨네, 그걸.
아!
그걸 죽으시네.
아, 제가 아직은 레벨업이 좀 낮기 때문에. 아, 이거 wind 이거 배울까?
Wind?
Wind 이거 windmill에 필요한 스태미나.
아, 아니야. 힐윈드 별로야. 빨리 가셔야 될 것 같은데, 선생님?
뭐야? 아.
내려와, 내려와. 여기 내려가자, 여기로.
어?
너 괜찮냐? <laughs> 치료해줄게.
어.
내려와.
어디지?
여기, 여기.
근데 없을 것 같지 않아? 아까처럼?
없으면, 아니야, 생겼어, 생겼어.
아, 집 들어오겠네. 뒤로 들어올 것
와, 여기 봐. 졸라 많네.
같네.
맵만 봐봐, 맵만.
지금 맵,
오지는데?
아, 이 경험치가 몇이야?
경험시간에 우리 뒤지는 걸 생각해야지.
조명탄. 내겐 조명탄.
아, 일단 장전해놨어.
나도 지금,
아, 조명탄 근데 내가 최근에 많이 썼거든? 파밍 안 해가지고.
와.
그걸 여기 쓰시네.
이건 아니고. <laughs>
총은 이때 쓰라고 준비해놨지 내가 또. 죽었냐?
아니, 안 죽었어.
들어와, <laughs> 들어와. 현대 문물의 힘을 보여주지 내가. 뭐 이게 총알이란 것이요.
상놈의 것들 이거 안 되겠구만. 어?
Headshot. 오케이.
걔도 좋은 거죠.
얘 그냥 뭐 원래 volatile 둥지 터는 맛이지 그냥. 뭐 자꾸 여기서 나온다 뭐가? 보여 이거? 뒤진 애들이 나오는데? 뭐지?
오케이, 볼레틸 한 방.
<laughs> 뭐지, 시체가 나오는데?
시체가 나온다니?
아니야. Camouflage 하니까 되게 쉽네. 이제 안 쉽고?